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오늘 이렇게 저를 불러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잠깐 진행을 맡은 오랜만에 전주를 찾은 MC 굴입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주 사랑합니다. 네. 자, 그리고 좀 몇 분 좀 짧게 좀 홍보를 좀 해드릴게요. 자, 오늘 멋진 음악을 틀어주시는 DJ 한번님한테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광주의 자랑이죠. 영상에 프리천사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역시 제 친구예요, 프리천사님은. 자, 이제 뭐 거의 끝마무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좀 우리 1시까지 춤을 추기 때문에 또 춤을 춰야 되니까요. 자, 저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다른 동호인들 분들도 많이 오셨어요. 홍보하실 동호회 분들 좀 나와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연말 파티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빨리 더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광주 마연 사장님, 대전, 전주만 많이 오셨네요. 자, 홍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기다려 주셔갖고 날짜별로 꼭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이크 좀 넘겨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했다 시작 38입니다. 네, 다름이 아니고 12월 12일 날 저희가 시샵 및 운영진 위친식 파티가 있습니다. 그때도 제가 DJ하고 또 재밌게 뒤풀이까지 신나게 놀 준비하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주마연의 아리입니다. 네, 저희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좀 걱정돼서 사실 조금 걱정이긴 한데 12월 19일에 조촐하게라도 마연 13주년 파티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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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주세요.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전 짱이입니다. 저희 문책분 운영진 분 중에 한 분이 방주분이랑 되게 친해서 파티를 피해서 잡는다고 잡았는데 나중에 잡혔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날짜랑 중복됐는데 저희도 12월 19일이에요. 오실 수 있는 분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전 카페야사 시작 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상황이라 오랜만에 전주 놀러 왔는데요. 앞으로도 전주랑 같이 교류하면서 재밌게 춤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이 저희 카페야사 MT예요. 저 MT 장소에 있다가 라틴크루즈 우리 기사님이신 그리셀 누나와 킹앤퀸즈 댄싱퀸 누나가 꼭 오라고 꼭 오라고 하셔서 제가 저희 MT 중간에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왔고요. 저희는 12월 25일입니다. 크리스마스 당일이니까요. 기억하기 쉽고요. 12월 25일 날 지금처럼 많은 분들 오셔서 같이 재밌게 크리스마스 파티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카페야사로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대전팀은 12월 25일인데요. 경품이 해외여행권, 회사 자리 잘릴 수도 있어요. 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